부드럽게 좋았습니다.
자, 이 세트 초구도 성공했고 네 번째 세트 초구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는 어, 사파타 선수에게 어떻게 보면은 최원준 선수가 도전하는 분위기예요.
음,
랭킹도 더 높고, 그리고 요즘 최근에는 최원, 어, 사파타 선수가 상승세를 달리기 때문에, 자, 최원준 선수가 오늘 어떠한 경기가 끝나봐야 알지만은 어떠한 이 작전으로 또 맞대응을 할지 이번 사 세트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음. 예. 직접
자, 깔끔해요.
연속 포인트.
장장 단으로 갈 것 같은데요.
네.
네.
더블 쿠션 형식으로 첫 포인트.
살짝 살아났어요.
음.
와, 자,
이게 되네요.
엄청난 걸 해낸 겁니다.
와.
열두 시 당점으로
와.
원쿠션에서 투쿠션으로 오는 그 과정만 생각한다면은, 자, 그렇지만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던 투뱅크 좋습니다.
네. 네. 멋진 공격 성공 이후에 다시 추가점 보탭니다. 최원준. 사 대 이.
그만큼 사파타 선수가 조금 쉬운 옆돌리기를 실수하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현재 그 후유증으로 장타를 지금 허용하고 있는 겁니다.
음. 자, 최원준 선수로서는 정말 올 시즌 또 하나의 업적을 꿈꿔볼 수 있을 법한 경기.
자, 많이 맞춰서 출발해야 돼요. 회전력은 극대화시키고,
자, 성공입니다.
자, 좋습니다.
사 연속 득점. 옆돌리기 이번에는 들어갑니다.
회전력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약 원팁 반, 그리고 내 수구의 밀림, 모든 게 완벽했던 옆돌리기.
자, 바깥으로 직접 성공! 연속 포인트입니다.
네. 찬스를 잡은 사파타. 많은 두께로 살짝 끌어치는, 아, 바깥 돌리기 타점 두께 모두 좋았습니다.
음.
전 이닝에 있었던 옆돌리기하고 조금은 흡사해요.
네.
많은 두께.
동점!
자, 두 번은 실수하지 않는 사파타인데,
네.
오른쪽으로 어, 하얀 공 맞춰서도 괜찮고.
아, 좁은 공간에서, 아, 역전!
아,
아, 사파타 선수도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똑같이 사 연속 득점.
오늘 두 선수가, 야, 어떠한 선수가 컨디션이 좋은지를 예측하기 어려워요.
어,
워낙 지금 들쑥날쑥해요.
그러게요.
아,
공간이 나올 틈이 없죠? 성공!
엄청난 지금 일적구에 대한 힘 배합이 본인이 정확하게 갖다 놓고 싶은 자리에다가 일적구를 계속 갖다 놓고 있어요.
야, 그러게요. 네.
이렇게 강할 필요도 없어요. 자, 깔끔하죠.
음, 그렇죠. 한 번에 두 점, 넉 점 차로 이제 달아납니다.
이제는 몇 점 남지 않았고, 하얀 공 비껴치기 조금은 많은 두께로, 그리고 내 큐 스피드는 쭉 들어가야 돼요. 살짝만 느려도 짧아질 수 있어요. 자, 짧아질 수 있어요.
아, 도착합니다.
아, 네.
아, 짧을 듯, 예, 살짝의 걱정이 됐지만 열 점째를 만들고 있는 사파타 선수입니다.
조금 짧을지 몰랐지만은, 아, 자연스럽게 이적구 터치합니다.
예, 야, 그러게요. 네.
조금 어려운데요. 살짝 끌어치는 과정이 필요한 바깥 돌리기인데
타임아웃입니다.
많은 두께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자, 하얀 공을 맞춰서 바깥 돌리기, 자, 살짝 오른쪽으로 끌어치는 과정인데 딱 이적구 맞을 정도의 힘 배합이면은 빠지더라도 또 수비 한번 생각할 수 있고,
음.
여기서 회전력이 어떻게? 자,
야, 해결하네요. 아. 사 연속 득점입니다. 공을 많이 들였고 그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진짜 엄청난 내수구 컨트롤. 작년 시즌 왕중왕전 챔피언 다운 스트로크를 보여줬습니다.
음. 예. 자, 일단은 좀 어려움을 한 겹 벗겨냈고요.
이건 바깥 돌리기도 쉬운 건 아니에요. 그렇죠.
아, 부딪힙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간질만 나게 아주 맞아, 맞아가고 있어요, 지금.
다섯 점을 만듭니다. 예. <laughs> 그러게요, 정말.
자, 바라보는 최원준 선수 입장에서는 어, 빠질 것 같은데 하면서도 지금 계속 맞고 있어요.
움찔움찔 하겠어요.
네.
자, 연속 이닝 다섯 점씩 만들고 있는 사파타 선수입니다.
승부를 보죠.
두 점짜리.
정확하게 사십구 점 팔입니다. 쓰리 쿠션은 자, 됐어요.
와, 다비드 사파타.
자, 리버스예요.
네.
자, 회전력이 좋아요.
오죠?
자,
이렇게 결국 끝납니다.
네.
야, 치열했던 두 선수의 삼십이 강전은 사파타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는 다비드 사파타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어렵게 삼 세트를 최원준 선수가 가져가면서, 어, 조금 좋은 방향으로 경기가 전개되지 않을까 예상했지만은 사 세트의 이 두 번의 하이 런, 삼 이닝에 오 점, 사 이닝에 칠 점이라는 하이 런을 만들어내면서 조금은 손쉽게 사파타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네. 음. 자, 이렇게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끝난 경기지만 정말 두 선수는 팽팽한 흐름으로 오늘 삼십이 강전을 치렀습니다. 아, 삼 대 일의 세트 스코어 사파타 선수의 승리, 그리고 십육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